근로장려금 기한 후 신청 가능합니다. 이천십구 년 소득분 신청을 못한 가구를 위하여 십이월 일일까지 다시 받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지급 예정입니다. 기한 후 신청은 법에 의하여 원래 금액의 구십 퍼센트를 지급합니다. 근로장려금 관련 이전 포스팅 고용지원 카테고리의 구월 사일자 포스팅인 이천이십 근로장려금 얼마 받을 수 있을까요? 를 보시면 신청 방법과 금액 등 전반적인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근로장려금 기한 후 신청 세부사항. 이번에 다시 신청을 받는 것은 이천십구 년 소득분에 대한 것입니다. 즉 이천십구 년 소득에 따라서 선별된 대상자가 지난 오월까지 신청을 받았지만 미처 신청을 못한 가구를 위하여 추가 신청을 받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천십구 년 구월에 반기 신청을 하였거나 이천이십 년 오월에 정기 신청을 한 가구는 대상이 아닙니다. 이번 기한 후 신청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까지만 받을 예정이며 이후에는 더 이상 신청을 할 수 없습니다. 시월 말경 대상자에게 신청 안내문을 보냈으며 이것을 받은 분들과 안내문을 받지 않았지만 심사를 받고 싶은 분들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일. 자동응답 전화 일오사사에 구구사사이 홈택스 앱 설치 후 신청 삼. 인터넷 홈택스에서 신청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선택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안내문을 받지 못한 분들은 위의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삼. 인터넷 홈택스 신청만 가능합니다. 이번에 신청한 것에 대한 근로장려금 지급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지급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법에 따라서 원래 받아야 할 금액의 구십 퍼센트만을 지급받게 됩니다. 근로장려금 기한 후 신청 시사점. 예를 들면 일 년간 소득이 천팔백만 원이면서 재산이 일억 사천만 원 미만일 경우 근로장려금은 육십팔만 이천오백 원이 지급되며 일억 사천만 원 이상 삼억 원 이하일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인 삼십사만 천이백오십 원이 지급됩니다. 근로장려금은 코로나십구 등 재난 시 지원되는 것이 아닌 평상시 지급되는 것이어서 금액이 다소 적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텐데요. 월 소득이 적은 가구의 분들은 이 금액이 정말 귀하고 소중하게 생각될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처럼 재산 상황이나 소득 금액을 정부에서 모두 알고 있는 상황에서 굳이 신청을 해야만 주겠다는 것은 약간 이해가 안 갑니다. 물론 소득이 전년도와 비교하여 줄어들었거나 재산이 줄어들어 새롭게 심사를 받고 싶은 분들은 별도로 신청을 해야 하지만 이미 받고 있었던 분들은 소득과 재산을 체크하여 자동으로 지급하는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 들어 빈부격차는 더 늘었다는 보도를 접하면서 다시 생각하게 되는 것은 저소득 근로자는 영세 자영업자나 영세 소기업에서 근무하는 근로자가 대부분이라고 보았을 때 최저임금을 올려서 저소득 근로자의 삶을 여유롭게 할 때 저소득 근로자나 다름없는 영세 자영업자나 영세 소기업의 사업주는 오히려 곤경에 처하는 풍선 효과와 같은 현상은 우리나라 산업구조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산업구조를 개선할 수 있는 중장기 계획을 만들고 지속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강력한 독립기구가 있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